일론 머스크가 미국인들이 고장나고 속도도 느려지고 점점 더 비싸지는 휴대폰에 백육십오만 원이 넘는 돈을 내는 것을 보고 지쳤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는 이를 받아들이는 대신 단 이십사만 칠천 원에 평생 무료 스타링크 인터넷을 제공하는 테슬라 파이 테슬라 피아이라는 대안을 제시합니다. 애플이 기존 휴대폰을 다시 칠하고 새 제품이라고 부르느라 바쁜 사이 테슬라는 애플의 독점을 영원히 끝낼 수 있는 휴대폰을 출시했습니다. 디자인은 더욱 날렵하고 금속 프레임은 안정적이며 아이오에스 스물여섯 사용자들이 불평하는 흐릿한 아이콘이나 오류 없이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휴대폰 업계가 마침내 변화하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기술이 삶을 더 편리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하고 알림음을 눌러주세요. 우리는 혁신을 사랑하는 천 명의 사람들로 구성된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습니다. 혁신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도움을 주는 것이지 그 반대가 아닙니다. 일. 테슬라가 처음으로 피폰에 무료 스타링크 인터넷을 제공하는 것은 얼마나 유익할까요? 평생 무료 인터넷, 약정 없음, 고지서 없음, 특별 가격 혜택도 없음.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베리존과 에이티앤티가 두려워하는 바로 그 혜택입니다. 테슬라는 처음으로 단순히 휴대폰을 판매하는데 그치지 않고 월 사용료까지 없애고 있습니다. 모든 테슬라 파이폰 사용자에게 평생 무료 스타링크 인터넷을 제공하겠다는 일론 머스크의 계획은 단순한 마케팅 전략이 아닙니다. 이제는 실제로 무료일 수 있는 서비스를 미국인들에게 유료로 제공해온 업계에 대한 직접적인 도전입니다. 그렇다면 스타링크 인터넷이 무료로 제공되는 테슬라 파이폰을 단번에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테슬라가 어떤 서비스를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내부 출시 계획에 따르면 첫 번째 시범 프로그램은 이천이십칠 년 일 분기에 시작되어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텍사스, 뉴욕과 같은 주의 일부 사용자에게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 분기까지 이 프로그램은 미국 및 일부 국제 시장에서 일반 대중에게 공개될 예정이며 여전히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안정적인 광대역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할 여유가 없는 도시 및 농촌 지역에 집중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자선 기부가 아닙니다. 고도로 설계된 시스템으로 막대한 보조금을 받는 하드웨어, 협상된 도매 위성 대역폭, 그리고 무료 접속과 책임감 있는 소비의 균형을 맞춘 사용 정책이 결합되어 지원됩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십만 대의 기기를 생산할 예정이며 그중 삼십만 대는 수십 년간 통신 서비스에서 소외되어 온 노인, 재향군인, 저소득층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무료 스타링크 프로그램에 포함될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플로리다, 텍사스, 뉴욕에 거주하는 약 천오백만 명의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이들은 열악한 농촌 지역 통신망과 치솟는 정의요금으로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계층입니다. 다음은 조립식 주택에 거주하는 젊은 세대와 함께 재향 군인들이며 이는 사치보다 실용성을 중시하는 새로운 세대를 대표합니다.
육 개월 후 만료되는 통신사 프로모션과 달리 테슬라 모델은 오천 개 이상의 스타링크 활성 위성을 활용하여 미국 본토 전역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가동 시간을 제공합니다. 폭풍이 몰아치거나 전선이 끊어지더라도 파이폰은 지상 기지국과 완전히 독립되어 연결 상태를 유지합니다. 에이티앤티나 베리존과 비교해보면 시골 지역 사용자의 이십 퍼센트가 매년 지상 네트워크 장애로 정전을 경험합니다. 이 부분에서 피아이폰은 더욱 실용적입니다. 파이폰에 내장된 앱 생태계는 미국 전역에서 확산되고 있는 조립식 주택 거주자들에게 생명의 은인과 같습니다. 스마트 모니터링 기능은 스타링크와 직접 동기화되어 습기 누출, 전력 서지 또는 온도 강하를 실시간으로 감지합니다. 테슬라는 이를 통해 조립식 주택 유지 관리 비용을 이십오 퍼센트 절감하여 더욱 지속 가능하고 비용 효율적인 주택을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동시에 간소화된 설정 덕분에 기존 와이파이 라우터에 비해 설치 비용이 삼십 퍼센트나 절감됩니다. 이는 고정 수입으로 생활하는 은퇴자들에게 큰 문제입니다. 생각해보면 이는 기술보다 더 중요합니다. 평생 열심히 일해 오셨고 텍사스에서 국가에 봉사하셨거나 캘리포니아에서 가족을 키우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는 집과 아이들과 연락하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계십니다. 테슬라의 계획은 이러한 상황을 바꿔놓습니다. 단순히 더 빠른 다운로드 속도나 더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어떤 회사도 감히 제공하지 못했던 것, 바로 안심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청구서, 계약 점점 더 비싸지는 디지털 세상에서 소외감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월말에 추가 요금을 낼 걱정 없이 손주들과 화상통화를 하거나 온라인으로 뉴스를 보거나 집을 모니터링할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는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자유입니다. 자, 이렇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만약 테슬라가 정말로 스타링크를 무료로 제공한다면 오늘날 어떤 통신사보다 테슬라를 더 신뢰하시겠습니까? 그리고 만약 이것이 미국에 정말 필요한 변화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에 그럴 겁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드디어 제대로 된 스마트폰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분이 몇 명이나 되실지 궁금하네요. 하지만 무료 스타링크 요금제가 현재 애플을 쓸모없게 만드는 소위 프리미엄 기능과 과연 경쟁할 수 있을까요? 파이폰의 디자인과 기술이 결국 아이폰의 종말을 의미할 수 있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오에스 이십육이 신뢰를 깨뜨렸을 때 테슬라의 오에스는 어떻게 진정한 안정성을 제공할 것인가? 아이폰을 업데이트하고 모든 게 점점 더 나빠지는 것 같아 지치셨나요? 아이오에스 이십육 설치 버튼을 누르는 순간 재부팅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 배터리가 더 빨리 소모되고 화면이 꺼지고 습한 플로리다 오후처럼 휴대폰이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테슬라의 피오에스는 바로 이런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싸구려 복제품이 아니라 스마트폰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테슬라의 오에스가 사서 사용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그토록 매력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특히 아이오에스 이십육이 수백만 명의 미국인에게 배신감을 안겨준 상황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오에스는 애플 오에스만큼 기능이 풍부하지는 않습니다. 모듈식 커널 아키텍처를 사용하여 필요할 때 필요한 기능만 활성화합니다. 그 결과 실험실뿐 아니라 실제 사용 환경에서도 앱 실행 속도가 이십 퍼센트 빨라지고 배터리 사용 시간이 이십오 퍼센트 더 길어집니다. 통화, 웹서핑, 스트리밍 등 하루 내에서 다섯 시간씩 사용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련의 백그라운드 작업에 에너지를 낭비하는 아이오에스 스물여섯과 달리 피아이오에스는 정밀한 scheduling으로 이러한 낭비를 제한하여 씨피유 부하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줄입니다. 또한 발열이 심한 휴대폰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피오에스는 온도를 약 사십 도씨, 백사 도 화씨 미만으로 유지하여 배터리를 보호하고 장시간 화상통화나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에도 시원함을 유지합니다. 테슬라는 실제 사용자를 중시합니다. 피오에스 인터페이스는 더 큰 글꼴, 더 강한 대비, 그리고 눈의 피로를 거의 오십 퍼센트 줄여주는 편안한 보기 모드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이는 아이폰 십칠에서 눈의 피로 불만의 이십오 퍼센트를 야기했던 애플의 리퀴드 글라스 디자인보다 눈에 띄게 개선된 것입니다. 아이오에스 이십육의 문제는 단순히 외관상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배터리 소모 및 과열이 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플로리다와 같이 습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고장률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피오에스는 지능형 열 관리 및 예측 기술 덕분에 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안정성을 유지하여 하드웨어 수명을 최대 이 년까지 연장합니다. 은퇴자나 저소득층의 경우 이는 휴대폰을 너무 일찍 교체하지 않아도 되어 약 팔백 달러를 절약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실 당신은 베타 테스터가 아닙니다. 회사의 버그를 수정하기 위해 휴대폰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사용하기 위해 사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테슬라의 강점이 있습니다. 애플의 모든 것을 뒤흔드는 업데이트를 출시하는 반면 테슬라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함께 최적화하여 피아이오에스를 개발합니다. 이 칩은 운영체제에 맞춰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그 결과 버그, 충돌, 호환성 문제가 없으며 설정을 변경하거나 버그를 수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원활하게 작동할 뿐입니다. 조립식 주택이나 저렴한 주택에 거주하는 사람들, 특히 주택 평균 가격이 백만 달러에 달하는 캘리포니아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피오에스는 스타링크를 통해 스마트 시스템에 완벽하게 연결됩니다. 월별 앱 이용료를 추가로 지불하지 않고도 휴대폰에서 조명, 전원 안전 센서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안정적이고 비용 효율적이며 일상생활에 최적화된 진정한 통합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이미 오에스의 감명을 받았다면 디자인을 분석해 볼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테슬라의 깔끔하고 내구성 있는 미학은 애플의 독특한 선택을 훨씬 능가합니다.
휴대폰은 고장 나는 게 아닙니다. 디자인이 깨지고 긁히고 색이 바래는 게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미국인에게 프리미엄은 화려한 광고나 영화 같은 이미지가 아닙니다. 손에 잡히는 느낌, 주머니에 넣거나 자동차 여행 중, 그리고 일 년 동안 실제로 사용한 후 일상생활에서 어떤 느낌인지가 중요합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테슬라의 파이폰이 애플을 조용히 앞지릅니다. 애플은 우리에게 한계가 있는 사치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더 적은 비용으로 더 많은 것을 얻고 우리가 산 것을 실제로 소유할 수 있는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이 기술 비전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종을 켜주세요. 곧 다룰 테슬라의 다음 제품은 이 휴대폰이 그저 시작에 불과해 보일 테니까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의 미래는 훨씬 더 연결될 것입니다. 집과 자동차의 연결 방식, 그리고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혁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유일한 질문은 당신은 이 혁명을 지켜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일부입니까?